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고즈넉한 한옥집과 바위솔이 잘 어울리는 연꽃 인연이라는 한옥집의 정원을 찾아왔습니다. 작년 늦가을에도 온 적이 있는데 본 모습은 어떠한지 궁금해서, 예, 본 모습을 보고 싶어서 이 정원을, 이 한옥집을 다시 찾아왔습니다. 예, 입구의 모습입니다. 예, 들어가는 곳인데 이렇게 나무 이렇게 계단에 어, 드문드문 풀이 나 있지만 풀이 나 있는 모습조차도 운치 있고 이렇게 자연스럽습니다. 예, 양쪽으로 마사 위에 바위솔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 바닥은 디딤석이고요. 예, 바위솔들이 마사 위에서 이 봄에 따글따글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는 바위솔들이 새낀 그 자구들을 많이 달고 있네요. 예, 오른쪽으로 불두화가 보이고, 예, 바위 하나가 기계, 기이하게 생긴 바위 하나가 이렇게 멋을 더해주고 있고요. 예, 잔디밭 길을 들어갑니다. 느티나무 아래에 그네 의자가 있고요. 예, 넓은 한옥 이렇게 앞 마당뜰이 보이고 기와가 보이고 장독이 보입니다. 참 아름다운 정원입니다. 예, 오른쪽으로 상록 피랭이 꽃이 보이고요. 오른쪽으로 돌담도 아름답습니다. 예, 상록 피랭이 꽃입니다. 예, 돌담도 아름답죠. 예, 이 꽃은 금낭화이고요. 예, 금낭화가 이렇게 수줍게 피어 있습니다. 이 꽃은 분옥 날 달맞이 꽃입니다. 이 식물은 노지에서 월동을 하는 그런 다년생 식물입니다. 장독대가 옛 향수를 불러일으키고요. 포근한 전통집 앞마당 모습입니다. 예, 이 꽃은 클레마티스라는 꽃입니다. 좀 이렇게 쉽게 잘 보이지 않는 꽃인데요. 전체적으로 평온하고 아늑한 안정된 그런 분위기의 한옥집입니다. 예, 이런 집이 내 집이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곳에서 며칠 이렇게 힐링을 하면서 쉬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 바위 소리 보이고요. 저기 안쪽으로 흰 꽃은 큰 꽃 어아리고요. 이 꽃은 원평소국입니다. 예, 풍광이 좋고 이렇게 공기 좋고 전망이 좋은 집입니다. 넓은 시골 모습이 앞으로 보이네요. 예, 또 다른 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름답죠? 들어가는 모습 정말 아름답습니다. 이 식물은 백화등이고요. 여기 한옥집의 전체적인 모습이 조경이나 구성이 구조가 참 짜임이 있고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단순히 나무를 많이 심고 꽃을 많이 심은 그런 정원보다도 이렇게 여유 있고 공간이 많은 또 절제된 그런 멋을 보여주는 정원인 것 같습니다. 공간의 미, 여백의 미를 참 잘 보여주는 곳인 것 같습니다. 예, 잔디가 잘 다듬어져 있습니다. 평화롭습니다. 이 꽃은 음, 불두화가 아니고 설구화인 것 같습니다. 불두화하고 설구화는 헷갈리던데요. 잎 모양이 약간 차이가 나더라고요. 아래는 예, 무늬 둥글레가 있고 이 꽃은 등불 장미 루테아입니다. 등불 장미 루테아이고요. 앞으로 이렇게 노란 꽃은 목향 장미입니다. 꼭 키우고 싶, 어, 키워보고 싶은 꽃입니다. 예, 뜰 앞으로 작약이 이렇게 아름답게 피어 있고요. 참 한옥의 아름다움을, 아름다움이 잘 드러나는 곳인 것 같습니다. 이 곳곳에 한옥의 운치를 더해주는 항아리나 꽃이나 여기는 바위솔들이 잘 연출되어 있습니다. 예, 장독대 위에 어, 바위솔들이 잘 자라고 있네요. 장독대와 바위솔 참 어울립니다. 장독대, 바위솔, 기와담장, 잔디, 그리고 한옥, 참 아름다운 조화입니다. 조합입니다. 아래는 현무암, 이렇게 현무암으로 된 화분인가요? 바위솔들이 이 봄에 겨울에서 깨어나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도 겨울에 움츠려 있던 바위솔들이 제철을 만났습니다.
바위솔 얼굴들이 큽니다. 이 좋은 날씨에 따글따글하게 색감이 점점 좋아질 것입니다. 앞으로는. 예, 여기는 밋밋한 예, 정원에 마사로 작은 동산을 만들어서 바위솔들을 키우고 있네요. 멋있죠. 예, 축담 위에 또 바위솔들이 잘 연출되어 있는데 참 주인분들께서, 주인분께서 이런 배치의 아름다움을 배치를 잘 하시는 분 같습니다. 예, 한 폭의 그림 같은 곳입니다. 장독대와 바위솔, 한옥 참 아름답습니다. 정원에서 빠질 수 없는 게 물입니다. 물이 없는 정원을 생각할 수 없죠. 분수가 보이네요. 예, 마사 아래에 마사 위에 마사로 만든 나지막한 이렇게 동산 위에 바위솔들이 뭐 수백 개 자라고 있네요. 예, 독 위에 바위솔입니다. 앞 입구의 담장 모습입니다. 담장의, 담장 쌓아둔 이런 모습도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담장도 참 아름다운 것 같아요. 아름답지 않습니까? 오늘은 경남 합천에 있는 찻집 연꽃 인연을 구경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